몸은 음란을 위하여 있지 않고 누구를 위하여 있다고요? 오직 주를 위하여, 오직 주를 위하여 있고, 또 주는 누구를 위한다고요? 주는 또 몸을 위한다고요. 아멘. 이 진리를 잘 깨달으시기를 바랍니다. 우리가 지금 존재하는 것, 우리 몸이 있는 것도 내 몸이 목적이 아니라 주를 위해 있는 줄로 믿습니다. 그러니까 내 몸을 주를 위해서 사용할 때 주님이 내 몸을 위해 주신다는 거예요. 내 건강도 지켜주시고, 이 관계가 잘 이루어져야 됩니다. 제7계명은 간음하지 말라, 이 간단한 말씀이죠. 이 말씀도 우리 행복을 지켜주시기 위해서 주신 살아계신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한마디로 딱 끊어서 간음하지 말라 이렇게 하시지만은 이 성경에 보면은 7계에 관한 가르침이 굉장히 많습니다. 우상숭배 다음으로 구약 성경에서는 많이 나온 말씀이에요. 또 이 말씀이 그렇게 우리에게 복이 되기도 하고, 또 이 7계명을 범하게 될 때 그만큼 심각한 문제가 일어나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성도들을 사랑하시고 보호하시는 그런 차원에서 많은 가르침을 주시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대단한 신앙의 위인, 다윗과 같은 그런 대단한 신앙의 위인, 하나님이 정말 사랑하는 그런 사람도 이 7계명이 문제가 돼가지고 엄청난 그런 가정의 폭행에 시달리고 자녀들이 반역하게 되고 피륜의 길을 가게 되고, 잠깐 동안 범한 죄 때문에 10년 이상 동안을 폭풍 속에 휩싸이는 거예요. 어마어마한. 그런 것을 하나님이 다 보시기 때문에 우리 성도들을 보호하시고 가정을 지켜주시고, 그러기 위해서 이 말씀에 대한 가르침이 많습니다. 이런 가르침도 피하려고 해서는 안 돼요. 성경을 통해서 잘 이렇게 보고 늘 말씀으로 무장하고 그렇게 나가면은 말씀이 있는 곳에 진정한 행복도 있고 또 진정한 축복이 따르게 될 줄로 믿습니다. 성을 만드시는 분이 누구예요? 하나님이시죠. 하나님이 창조하실 때 꼭 필요해서 성을 만드셨습니다. 다른 어떤 피조물하고도 인간에게 주신 이 성은 차원이 달라요. 다른 피조물들은 번식을 위해서만 사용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인간에게는 그렇지 않아요. 그래서 가정생활을 행복하게 하기 위해서, 또 생활의 활력을 위해서 풍성하게 우리 인간에게는 주셨어요. 그래서 긍정적인 가르침이 아주 많습니다.
부부 생활을 행복하게 해라. 또 서로에게 의무를 다하라. 잠언에 보면 네가 젊어서 취한 아내를 즐거워하라. 너는 그의 품을 항상 족하게 여겨라. 아내만 그런 것이 아니라 또 아내들에게도 하시는 말씀이에요. 내 남편을 항상 족하게 여겨라. 또 전도서 말씀 보면은 인간에게 주시는 세 가지 기쁨이 있다고 했습니다. 이것은 기본적인 거예요. 이 세상에 아무리 명예와 권세를 얻고 대단한 인기를 누린 사람일지라도 이 세 가지가 없으면 복이 없는 사람입니다. 첫째가 뭐냐 그러면은 음식을 맛있게 먹으라는 거예요. 오늘 새벽기도 끝나고 집에 가서 아침 식사를 맛있게 하시기를 바랍니다. 깨저락 깨저락 깨저락, 아, 입맛이 없네. 그렇게 하고 못 드는 거예요. 아, 이거 맛있네. 그렇게 하고 딱 먹으면 얼마나 좋아요. 둘째가 무엇이냐 그러면은 일을 할 때 즐겁게 일을 하라. 일을 할 때 소득을 얻기 위한 목적만이 아닙니다. 그 일을 함으로써 일 속에서 다른 사람을 섬기는 거예요. 또 일 자체가 바로 내게 기쁨이 되는 거예요. 자기가 일을 할 때 일하기를 막 싫어하면서 막 스스로 투덜대고, 아이고 언제까지 내가 이 일을 해먹고 살아, 막 이런 식으로 하면은요, 그건 복자가리가 없는 사람이에요. 똑같은 일을 하는 것 같아도요, 나는 이 일이 맞아, 나는 너무 행복해, 얼마나 좋아요. 그 복 있는 사람이라고. 그 다음 세 번째가 뭐예요? 부부간에 즐겁게 살아라. 하나님이 짝지어 주셔서 만났으면은요, 복이 없는 사람은요, 짝지어 줄 때는 좋다고 해놓고 나중에 싫증이 납니다. 벌써 성령이 없고 마귀가 들어가면요, 내 아내를 싫어하고 남편을 싫어하고 아주 싫어해요. 영적으로 이 문제가 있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그런데 성령 충만해서 하나님이 은혜를 주시면은요, 내 아내를 늘 사랑하는 마음을 성령께서 솟아나게 만들어 주신, 그게 축복이에요. 아유, 어떻게 해서 남자친구 여자친구 요즘 학생들은 자꾸 그냥 바꿔치기 한다는데, 아유, 한번 결혼해가지고 몇십 년 동안 어떻게 살아요? 이 세상 사람들은 복이 없으니까 아내에 대해 싫증이 나고 뭐 자녀들 때문에 어쩔 수 없이 그냥 무늬만 그냥 부부가 아니고 그렇지, 복이 없는 거죠. 그런데 성령 충만하면 내 남편을 항상 소중하게 여기고 존경하는 마음도 주고 늘 이렇게 행복하게 만들고, 또 내 아내를 항상 보지, 뭐 그 얼굴이 그 얼굴이지 뭐 다른 거 있겠어요? 그러나 마음으로 사랑하는 마음을 주신 거예요. 참 소중한 천사를 내게 주셨다. 늘 보면서 이 하나님의 축복을 받으면은 이 기본적인 세 가지를 하나님이 주신다는 거예요. 다른 봐보세요. 어떤 명예와 권세와 어마어마한 몇 백조의 돈을 갖고 있다고 할지라도 부부간에 행복이 없어 보세요. 요즘 세계 최고 부자라는 분 보잖아요. 부부간에 깨져버리니까는요, 사람 사는 것이 아니거든.
이런 복을 우리 성도들이 다 주 안에서 성령 충만함으로 말미암아 누리시기를 바랍니다. 성령 충만한 자가 누릴 수 있는 복이에요. 이게 성령 충만으로 하나님 이런 복을 주신다는 거예요. 그런데 이 성생활도 하나님이 정해주신 것이 있어요. 정해하면 약을 주면서 의사 선생님이 이것은 아침에 먹으세요. 이것은 일주일에 한 번만 먹어야 돼요. 약을 줘요. 약을 주면 그 약 그대로 잘 먹으면 건강이 좋아요. 근데 이걸 과다 복용을 했다. 한 번만 먹으라고 했는데 막 수면제가 참 우리에게 도움이 되고 좋죠. 잠 많이 안 오고 그럴 때 우리 수면에 도움을 주는 것이 수면제란 말이에요. 근데 수면제를 막 모아가지고 과다 복용을 해도 죽어요. 꼭 이와 같은 거예요. 하나님께서 이 귀한 성을 주면서 너는 이렇게 이렇게 사용해라 하고 성경에 다 가르침을 주셨어요. 또 개인적으로 우리에게 양심을 주시고 다 그렇게 해서 살게 하셨는데 <laughs> 이걸 막 과다 복용을 해, 예? 약을 막 그냥 그렇게 많이 먹듯이 그러면 어떻게 되겠어요? 과자가 들어가면 다 안 좋아요. 과욕, 과로, 과식 다 안 좋아요. 그러면 탈이 나는 것이죠. 엄청난 후폭풍에 쌓여야 되고 엄청난 불행과 고통과 탄식과 눈물과 자녀들이 또 흩어지고 엄청난 그런 사람들이, 여러분들은 하나님의 은혜와 성령 안에 살기 때문에 그런 것을 잘 몰라요. 그런데 이 세상은요, 얼마나 그런 일들이 많은지 몰라요. 슬픔과 탄식이 얼마나 많은지 몰라요. 그래서 잠언에 보면은요, 정확하게 말씀해요. 6장에 보면은 불을 품에 품고에 어찌 그곳이 타지 않겠느냐. 불이라는 것은 참 좋아요. 음식도 요리해 먹고 참 불도 밝히고 좋은 것인데 이게 막 화재가 나면 어떻게 돼요? 온 집안을 태우고 온 산을 태우고 그런다. 이게 잘 다스릴 때 이것이 복이 된다. 이걸 억제를 하지 못하고 함부로 남용을 하게 되면 불랑집과 같다는 거예요. 그리고 음료로 말미암아 사람이 한 조각 떡만 남게 된다. 잠언 6장 26절 말씀. 호떡 이쪽으로 돌려먹고 이쪽으로 돌려먹고 돌려먹다 보면은 나중에는요 조금밖에 안 남네. 이와 같이 음료로 말미암아 이런 죄를 범함으로 칠계를 범함으로 말미암아 양심도 화인맞아, 물질도 많이 새나가, 건강도 상하게 돼, 인격도 없어지게 돼. 아, 대단한 사람인 줄 알았는데 아이고 그래, 그런 사람이 완전히 사람이 그냥 인격적으로 짓밟히게 돼. 신앙적으로 완전히 하나님과 막히게 돼. 기도하려면 탄식밖에 안 나와. 막혀가지고. 그러니까 그 하나, 예? 그런 음란한 그런, 예? 정욕 때문에 이 한 조각 떡밖에 안 나와. 빼빼 남는 것이 하나도 없게 된다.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이것은 인생의 목적으로 주신 것이 아니라 하나의 수단으로, 하나의 축복으로 주신 거예요. 그런데 하나님을 알지 못한 사람은 몸을 위하거든요. 내 몸을, 내 몸, 내가 즐겁게 사는 것이죠. 그래 너 몸을 위해서 그냥 잘 먹고 즐기기 위해서 잘 먹고 유혹하기 위해서 막 화장도 하고 또 하게 하면서 막 그냥 모든 것을 여기다 쏟아봤지. 그리고 돈 벌어가지고 막 열심히 막 운동해가지고 또 막 즐기고 또 그냥 비아그라 먹고 또 막 이렇게, 이 세상의 사람들은 몸을 위하니까, 몸이 목적이니까 그쪽으로 다 빠져들어가요. 남는 것이 뭐예요? 한 조각 떡밖에 안 남는다는 거예요. 나중에 가족들한테도 다 버림받고 자식들한테도 다 버림받고 그렇게 된다. 여러분들이 심각하게 이런 말 안 들어도 되지만 그러나 들어놓으면은 약이 돼요. 잠언 1장 3절에 보면은 음녀의 입술은 꿀이 떨어지나 두 날 가진 칼같이 날카롭다. 예. 오빠 오빠 그렇게 한 가지만 그 속에는 두 날 가진 칼처럼 당신을 찌른다는 거예요. 잠언 22장에 보면은 음녀의 입술은 깊은 함정이다. 한 번 빠지면 못 나와요. 한 번 빠져버리면은요 다 잃고 나오든지 여호와의 노를 당한 자가 거기 빠진다는 거예요. 정말 항상 성령 충만하고 늘 예배 생활 힘쓰고 늘 회개하면서 은혜 속에 사는 사람은 그런 함정에 빠지질 않아요. 그런데 은혜를 떠나면은요 그 다음에 이런 사고가 터지는 거예요. 또. 그러니까 예배 생활 그냥 예배 생활 그렇게 강조한 것이 아닙니다. 여러분을 보호하고 축복되게 하기 위해서 예배를 귀중하게 여겨라. 주일을 거룩하게 성수해라. 봉사해라. 그렇게 늘 말씀하잖아요. 이렇게 왜 경고를 이렇게 많이 하는가? 사고가 많기 때문에 이 경고를 자꾸 하는 것입니다. 창조의 질서를 따라서 잘 누리면서 복되게 살아라. 우리를 사랑하시기 때문에. 벌써 이 성을 잘 사용하고 하나님의 목적에 맞게 사용하는 사람은 딱 나와요. 예? 두 사람에게 좋은 거예요. 두 사람에게 좋아요. 그럼 두 사람에게만 좋으면 되냐? 하나님이 주신 축복을 누리는 사람은 두 사람만 좋은 것이 아니라 남에게 피해를 안 주어요. 아니, 둘이는 좋다 하는데 다른 사람은 피해를 준다? 그게 잘못된 것이죠. 우리 둘이는 좋아. 우리는 둘이는 좋은데 다른 사람은 이 일 때문에 눈물을 흘리고 탄식하고 있어. 화가 나가고 있어. 그러면 그것은 죄를 범하는 것이죠. 그리고 두 사람이 좋다. 다른 사람이 또 뭐라 안 해. 피해볼 사람도 없어. 그러면 좋은 것입니까? 하나님이 좋아야 돼요. 하나님이 보시면서 좋아야 돼. 그런데 아무리 두 사람 되고 다른 사람이 말 안 한다고 할지라도 하나님이 싫대요.
나는 그거 좋아하지 않는다. 나는 그거 안 좋아. 그러면 벌써 이건 영적으로 문제가 있는 거예요. 세 가지가 항상 맞아야 돼요. 두 사람도 좋고 다른 사람의 피해도 안 주고, 또 누가 좋아야 돼요? 금방 말했는데 잊어버려요. 하나님이 좋아야 돼요. 하나님이 보시기에 좋았더라. 이는 내 살 중에 살이요 뼈 중에 뼈라. 너희는 둘이 아니라 한 몸이다. 서로에게 의무를 다하고 함부로 분방하려고 하지도 말고 서로서로의 사랑하면서 내 몸처럼 아끼고 사랑해라. 하나님 보시기에 좋아야 된다니까요. 그런데 나만 좋으면 됐지. 그리고 분수를 넘어가지고는 막 그냥 함부로 말이죠. 예? 음행을 하고 그렇게 하면은 나는 좋아도 하나님이 싫다는데, 성령이 싫다는데 그건 안 된다는 거예요. 그런데 이 음란하고 패역한 이 세대는 뭐라게요? 둘이만 좋으면 된다는 거예요. 양심, 도덕, 캐캐맥은 구시대적인 유물이라는 거예요. 그것 그따위 다 버리라는 거예요. 둘이만 좋으면 되는 거야. 이건 너희들 누릴 권리야, 특권이야. 이게 사탄의 부추김이에요. 동성애 괜찮아, 괜찮아. 무슨 짓을 하더라도 즐기만 하면 되는 거야. 하나님의 말씀, 하나님의 계명, 그것을 철저하게 파괴해버립니다. 하나님의 권위 자체를 무시해버려요. 말씀의 권위 자체 무시해버려요. 여러분, 우리도 과거에는 그렇게 살았지만 그러나 이제는 주님 품에 돌아와서 하나님의 백성이 됐잖아요. 그럼 거룩한 하나님의 백성답게 살아야지. 애굽 사람들처럼 살 것이 아니라 출애굽을 했으니까 양의 피로 깨끗함을 얻고 홍해를 건너는 것처럼 세례를 받고 그렇게 했으면은요, 거룩한 백성으로 그렇게 살아야지. 우리가 하나님 앞에 주여 주여하고 기도할 뿐만 아니라 이런 몸으로 말이죠, 거룩함도 지켜야 되고 음란하고 패역한 세대와 구별되게 그렇게 잘 살아가면 그 복이 누구에게 있겠어요? 다 나에게 주신 복이죠. 그런데 이런 유혹이 엄청나게 많아요. 믿는 사람들에게도 예외가 아니에요. 요즘 교회 말을 하면은요, 교회 말이죠, 물질 문제 말을 하고요, 이런 음행에 관한 문제요, 이 세상 언론에도 자꾸 말하는 거예요. 무슨 그런 일이 말을 하던가. 가만히 보면은요, 실제로 그런 일이 또 많고. 왜 이런 문제가 자꾸 터지냐? 경각심이 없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첫째로 여러분들 가정생활을 충실하게 하고 부부간에 서로 행복하게 사시기를 바랍니다. 그것이 하나님의 뜻이에요. 하지 말라 말라 말라만 아니라 행복하게 살아라는 거예요. 행복하게. 성령 충만하면은 사랑을 주셔요. 어느 순간부터 내 남편이 미움증이 들고 말이죠, 에휴 그냥 막 말소리만 들어도 싫어. 벌써 마귀가 틈탄 거예요. 성령이 그렇게 하시겠어요? 성령이?
그 사람이 맞지 않다니까 부부간에는 안 맞아요. 절대 안 맞아요. 근데 성령 충만하면은요, 맞게 해주신단 말이에요. 아멘. 지금은 별로 싸울 일도 없지만은 전도사 때 자, 영광의 목회할 때는 그렇게 싸우고 또 싸우다 금방 가면 또 이제도 화목이 또 돼. 그런데 우리 집사람도 말이죠, 암만이 이 남편이라고 이 사람을 만났는데 도저히 안 맞거든. 그런데 교회 가서 깊이 기도하고 오고 기도하고 그러면은요, 하나님께서 맞춰주신가 봐요. 그래도 네 남편이 최고다, 그렇게 하신 거야. 그러니까 교회 갔다 와서 기도하고 오면은요, 사람이 부드러워지고는요, 화목이 또 돼. <laughs> 내가 살아나면 안 맞는데 성령 안에서 행복이 있는 것이죠. 그 다음에 마음을 지켜야 돼요. 마음을 항상 이 문제에 있어서 생각을 항상 정결하게 하고 지켜야 돼요. 예수님께서 마태복음 5장에서 말씀하셨잖아요. 옛사람들이 간음하지 말라 그렇게 말했거니와 나는 너희에게 이르노니 음욕을 품고 여자를 보는 자마다 마음에 이미 간음하였느니라. 이 마음에서부터 그런 음욕, 잘못된 그런 것들을 씻으라는 거예요. 깨끗하게 하라는 거예요. 마음에서부터 즐기고 눈으로부터 즐기고 그러다가 그런 죄로 점점 발전하지 않아요. 마음속에 잘못된 그런 마음부터 회개할 때 철저하게 회개하고 말씀의 금으로 씻어내고, 이 마음이 정결하고 그러면은요, 아예 마음이 전혀 없고 마음이 정결하는데 말이죠, 무슨 그런 죄의 유혹을 받겠어요. 그리고 늘 말씀으로 무장해야 됩니다. 말씀으로. 애굽에서 요셉이가 보디발의 아내의 유혹을 어떻게 이겨냈습니까? 만약에 보디발의 아내의 유혹을 이기지 못하고 그렇게 그냥 이렇게 죄를 짓고 거기에서 그렇게 했더라면은 총리가 됐겠어요? 생각을 해보세요. 그 어마어마한 축복 보디발의 아내가 다 삼켜버릴 뻔했어요. 이 음녀가 다 삼켜버릴 뻔했어요. 그 어마어마한 축복을 빼앗아가기 위해서 보디발의 아내가 유혹을 한 거예요. 그런데 요셉이 어떻게 해서 그걸 이겨냈어요? 어찌 하나님 앞에 이 큰 죄를 지으리요? 벌써 죄를 말했어요. 죄에 대한 관념, 죄의식, 이건 하나님 앞에 죄라는 거예요. 당신 남편한테 죄라는 거예요. 우리 둘이는 좋지만은 다른 사람에게 피해를 주고 하나님이 진노를 하시는데 이 죄를 어떻게 범죄하리요? 이런 의식만 철저하게 있어도 죄를 안 지어요. 그런데 죄의식이 없다니까요. 여러분, 사랑이라고 하는 것은 우리 주님께서 죄인된 우리를 사랑하기 위해서 법의 피를 흘리셨어요. 보혈을 흘리셨어요. 그래서 구속감이 있고 성령 안에서 진정한 사랑이 있는 거예요. 죄 용서받은 구속이 없는 그 다음에 사랑이라는 것은요, 그것은 인본주의적인 사랑이에요.
그런데 죄를 죄라고 하지 않는다. 예수님의 구속이 필요 없다는 거예요. 그래서 동성애 반대 운동을 제가 하면서 2년 동안 쭉 제가 고민하면서 연구했던 것이 뭐냐 그러면, 왜 동성애만 들어가면 교회가 완전히 그냥 다 무너져 버려요. 유럽의 교회들요. 덴마크라는 나라는 90% 이상 전 국민들이 예배드리는 나라라니까요. 그런데 동성애 들어가지고 동성 깃발 꽂은다면은요, 썰물처럼 싹 빠져나가 버렸어. 교인들이. 교회 다 떠났어요. 전 국민의 3%밖에 예배 안 드립니다. 덴마크라는 나라. 연구를 했다니까 어째서 동성애만 들어가면 독일이든지 유럽이든 다 마찬가지. 얼마나 한때 영국이 성령 충만한 나라였습니까? 동성애 들어간 다음에는 완전히 땅 텅텅 빈 거예요. 성공회도 그러고. 왜 그러느냐? 2년 동안 연구하면서 제가 발견한 것이 무엇이냐 하면은요, 동성애는 죄를 죄라고 하지 않기 때문에 예수님의 보혈을 무효화시켜버립니다. 삼위일체 하나님을 다 범하는 게 동성애예요. 창조 질서를 무너뜨리죠. 죄를 죄라고 않기 때문에 예수님의 보혈을 무력화시키죠. 보혈이 없는 곳에는 성령이 없어요. 성령이 없어요. 성령 떠난 교회가 어떻게 되겠어요? 그래서 이 동성애 사상이 무섭다는 거예요. 이게 사탄이 교회를 겨냥하는 칼끝이라는 거예요. 이런 말씀으로만 무장하고만 있어도요, 감히 동성애 말을 합니까? 아니, 어떤 데서는요, 목사님들이 동성애 교인들 무서워갖고 눈치 보니라고 동성애 설교도 못한다고 하더라고. 말씀이 없으니까 그러죠. 말씀이 없으니까. 말씀이 분명히 이렇게 있는데. 여러분, 말씀으로 무장하시기 바랍니다. 교회가 누구를 위해서 있는 거예요? 하나님 영광을 위해서 있는 것이지. 말씀이 살아있지 않으면 무슨 그게 교회예요? 그게 말씀으로 철저하게, 그래서 철저하게 회개하고 죄 씻음 받고 성령 안에서 주시는 행복도 넘치고 넘치는 거예요. 하나님의 축복이 어마어마한 거예요. 부부간의 사랑 안에서도 어마어마한 축복을 누릴 수가 있는 거예요. 그런데 이걸 벗어나서 말이죠, 죄를 죄라고 하지 않으면서 그렇게 범죄하고, 그건 말이죠, 불이라니까는요, 다 불태워버린다니까요. 그리고 말씀으로 늘 무장할 뿐만 아니라 이 죄를 늘 이기기 위해서는요, 성경 말씀을 하겠어요? 가까이 하지 말라는 거예요. 남자가 여자를 가까이 하지 아니함이 좋으니, 그렇게 말씀했어요. 그게 남자와 여자의 사이는 하나의 하나님이 창조할 때 그렇게 만들었어요. 이렇게 서로 자석 서로 끌어당기는 것처럼 그렇게 만드셨어요, 하나님께서. 그러니까 가까이 있으면 탈이 나게 돼 있어요. 상대가 누가 됐든 간에, 누가 됐든 가까이 있으면 탈이 나게 돼요. 그러니까 가까이 하지 아니함이 좋으며, 그렇게 말씀했어요. 그런 줄 알고 그런 말씀도 우리가 실천을 해야 돼요.
뭐 어째? 아이 우리 뭐 친구 사이 그런데 뭐 그 알지도 못한 자기 남편도 아닌데 그냥 어떤 남자하고 같이 차 마시고 밥 먹고, 우리 밥 한번 먹세요. 밥 먹고 가까이 해보세요. 그 다음 무슨 생각이 나는가? 자꾸 한 번 가까이, 두 번 가까이, 세 번 가까이 해보십시오. 반드시 그런 죄로 빠지게 돼 있어요. 이런 설교를 안 해야 되는데 뭔 이런 설교를 내가 이렇게 하는. 그런데 성경에 있어요. 이게 성경에 있으니까 이 말을 안 할 수가 없어. 남자 여자를 가까이 함이, 가까이 하지 아니함이 좋으니. 교회 안에서도요 문제가 일어납니다. 특별히 말이죠, 그냥 형제여 형제여, 자매여 자매여 그러면서 막 그냥 성경 공부한다고 그러고 막 기도한다고 그러고 막 늦은 밤까지 그냥 막 같이 있으면서 그냥 막 그냥 성령 충만 하다 보면은요 탈이 나는 거예요. 문제가 생기는 거예요. 별 교인들 다 있더라고. 성가대 말이죠, 막 가까이 말이죠 가다 보니까는요 성가대에서도 문제가 있나. 우리 교회는 그런 일이 없었어요. 그런데 다른 교회에서 그런 문제래요. 저 광주 어떤 교회에서는요, 아니 전도사가 말이죠 여학생을 데리고 신앙 지도한다고 매일 신앙 지도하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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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니까는 나중에 또 탈이 나버렸네. 가까이 하면 문제가 생긴다니까요. 그러니까 그 애가 말이죠, 대학생이 돼가지고 말이죠, 그 전도사가 목사가 된 다음에 고소를 했어요. 그래가지고 그 교회가 완전히 와해가 되다시피 해버렸어요. 담임 목사도 쫓겨났고. 사탄이 무엇을 가지고 교회를 공격하냐 말이에요. 이단을 가지고 공격하고요. 이런 문제를 갖고 공격해요. 그래서 우리 성도들한테, 우리 부목사님들 그러잖아요. 예? 심방할 때 절대로 여성 혼자 그 차에다 태우지 말라. 혼자 가려면 혼자 가거라. 가깝다고 해서 내가 태워다 줄게요 하면서 태워다 주고 그렇게 하지 말라는. 여자 권사님들도 80세가 넘으면 괜찮아. 80세 전에는 안 된다. 내가 자꾸 단속하니까 왜 성경에 이런 말씀이 있고 그런 것을 경험을 통해서 얼마나 많이 겪느냐 말이에요. 그리고 문제가 실제로 일어난단 말이에요, 교회가. 그러니까 단속하고 그렇게 하는 것이지. 여러분, 우리 교회가 지금까지 그런 큰 탈이 없고 아주 평안하게 잘 지내온 걸 감사하시기를 바랍니다. 말씀으로 늘 단속하지 않으면은요, 우리도 자유롭지 못한 거예요. 마귀가 어떻게 역사할지 모르는 거예요. 가까이 하지 않는 것이 좋다. 분명히 말씀했잖아요. 그리고는요, 늘 자족해야 돼요. 이 문제에 있어서는요, 욕심 부리지 말. 먹는 것도 어느 정도 먹고는요 만족하고 그래야지. 계속 입맛 먹으면은요 위장 탈이 나고 비만 걸리고 문제가 복잡하게 된다. 몸은, 예, 음란을 위하지 않는다고 했잖아요. 주를 위한다고 했잖아요.
내 몸을 어느 정도 먹고 또 행복하게 가정생활 잘하고 이렇게 하면은 내 몸으로 어떻게 하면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며 살까? 그래서 내 몸을 주를 섬기는 데 사용하고, 이쪽으로 가면은 주님이 내 몸을 위해 주신다고 했잖아요. 주님이 건강도 주시고 행복도 주시고 주님이 주신다고 했잖아요. 그런데 내 몸을 자꾸 이 세상 사람들처럼 내 육신의 어떤 정욕과 이 세상의 쾌락과 그런 만족을 쫓아서 늘 그렇게 살아가면은 결국은 말이죠, 내가 사는 것이 무엇이냐, 내 청춘이 다 지나간다. 그래가지고 맨 그런 죄 짓는 생각만 하고 이 세상 것을 부러워하고 그런단 말이에요. 고린도전서 7장 29절에 아내 없는 자들은 있는 자같이 생각하며 그랬어요. 남편 없는 자도 남편 있는 자같이 생각하며. 우리의 진정한 남편은 누구시냐? 신랑 되신 예수님인 줄로 믿습니다. 예수님과 함께 늘 교제하면서 예수님을 늘 섬기면서 영원히 저 천국에서 신랑 되신 예수님과 공중 혼인예식을 하고 영원히 그 사랑을 누릴 그런 꿈을 갖고 그렇게 살아야지, 잠시 잠깐 지나가는 그런 이 세상의 육신의 정욕과 안목의 정욕과 이 생의 자랑과 기쁨, 그것을 불나방처럼 막 쫓아가다가 사고나고 그렇게 하면 안 된다. 그래서 제7계명으로 간음하지 말라고 딱 선을 그어준 거예요. 간음하지 말라. 딱. 우리 성도들이 평생토록 이 계명을 지키며 살 수 있기를 바랍니다. 이 계명. 그렇죠? 부부간에 두 사람이 좋고 다른 사람에게 절대 피해도 없고 하나님이 좋다고 한다. 그러면 재혼도 할 수가 있어요. 연세 많이 드셔가지고도 혼자 사는 것보다도 같이 이렇게 만나서 그렇게 사는 것은 다 좋은 거예요. 예? 그건 하나님 허락하신 것이기 때문에 다 그건 다 좋은 거예요. 그런데 분수를 벗어나서 남에게 피해를 준다, 하나님과 거스리면서 나의 만족만을 쫓아간다, 그것은 안 되는 것이다. 그것은 7계명을 범한 것이다. 하나님의 거룩한 백성답게 거룩하게 살고 선을 잘 지키면은 복이 내게 있어요. 아멘. 복이 내게 있어요. 그렇지 않고 허물어지면은요, 좋은 거 다 잃습니다. 예. 그래서 우리가 거룩한 백성답게 그렇게 살아갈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